What?
사십육 쪽에
사십육 쪽 일품 고등상 사십육 쪽에
오 번.
사십육 쪽에 오 번이야.
네.
이차함수 x제곱 플러스 a 그래프와 직선 y는 bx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. 그러면 일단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을 때 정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첫 번째 정보. 어, x제곱 플러스 a랑 그래프는 꼭지점 영, a에서 이런 느낌이잖아, 그죠?
네.
그리고 y는 bx, y는 bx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 알겠어?
네.
그러면 보경아, 이렇게 되면 두 점에서 못 만나지? 어떻게 해도 두 점에서 못 만나잖아, 그죠? 이 얘기는 a가 음수라는 얘기지, 그지? A가 뭐 같다 붙다 말이 없으니까 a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야지 만날 거 아니야, 그지?
네.
이런 식으로도 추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첫 번째는. 두 번째는 y는 bx니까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이런 느낌인 거죠, 그죠?
네.
그래서 파란색이 x제곱 플러스 a고요. a가 음수이라는 정보가 우리가 그림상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얘가 y는 bx 이렇게 되는 거 있죠. 이해갔음?
네.
둘이 지금 두 점 A, B에서 만난대요. 얘를 양수 이 플러스 루트 이 x좌표만 봤을 때, 그럼 보경아 얘는 뭘까요? 당연히 얘가 이 플러스 루트 이면 얘는 뭘까? 당연히 이제 써있죠. 서로 다른 두 점 A, B에서 만난대. 그럼 둘이 연립하는 얘기잖아, 그죠?
음.
y는 bx라는 애와 y는 x제곱 플러스 a라는 애를 연립하는 얘기잖아요. 여기까지 이해갔어요? 오케이? 그랬을 때 둘이 연립하면은 x제곱 플러스 a는 bx죠, 그죠? 정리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bx 플러스 a는 영의 두 실근이 바로 요 두 점의 x좌표가 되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문제에 a, b가 유리수라는 조건이 있어, 없어? 읽어보면은 유리수 에이비란 말이 있지. 그렇게 되면은 이 점의 좌표가 이 플러스 루트 이라는 얘기는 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럼 다른 한 근이 확정이 됐죠. 뭐죠?
음. Y.
그렇죠. 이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유리수란 조건이 있기 때문에 켤레근이죠. 그죠? 이해갔어? 끝. 두 근의 합하면은 B 구할 수 있고 두 근의 곱하면은 A 구할 수 있어 없어? 이해갔어? 무슨 말인지? 음, 그래서 첫 번째는 사실 이 그림은 이 문제를 푸는데 크게 의미는 없지만 선생님은 그림을 일단 그려서 형상화를 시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. 왜냐면 어려운 문제들은 식만으로 풀리는 게 없어요. 그림이랑 그래프랑 식이 동시에 적용되는 게 많아요. 오케이? 음. 또 있어? 팔 번. 팔 번 봐봅시다. 아, 팔 번 보시면은 이차함수 두 그래프의 교점 x좌표의 합은? 맞아? 그래프 그림 보면 이런 느낌이겠죠. 하나는 양수니까 위로 올라가는 그래프고 대충 그릴게. 하나는 음수니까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프겠죠. 그죠? 이런 식으로.
네.
교점이란 거 여기 얘기하는 거 아니야?
음.
교점 구하려면 또 둘이 뭐 해야 돼? 연립해야겠죠? 대입 없으면 어떻게 돼? 불러봐.
음.
x제곱 플러스
이 엑스
마이너스 삼은
와이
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정리하면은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아니구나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.
플러스 와이.
그죠?
음.
즉 이 두 점의 x좌표가 이 이차 방정식의 해 맞아 아니야?
음, 네.
그래서 교점의 x좌표 합을 구하라는 얘기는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지.
어.
근과 계수관계 쓰면 되겠죠. 그죠? 이해갔어? 그러니까 교점이란 말 나오면은 보면 일단 연립한다고 생각해. 알겠지? 또 껐다 폈다 한 다음에 편집하면 되겠다.